모든 카테고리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이제 이제 인공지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미지도 해결이 가능하고 음악도 해결이 가능하니까 이제 이 컨텐츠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됐죠. 이런 곳에는 어떤 음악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에 만약에 이 배경에다가 갑자기 막 힙합이다 이러면 이제 큰일 나니까 여기에 어울리는 이제 음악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음, 그쵸, 그쵸. 예, 예.
작년에 인공지능 음악이 더욱더 발전하면서 사람이 만든 음악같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목소리 너무 괜찮네. 너무 괜찮다.
와, 이젠 가수도 없어지겠다. <laughs>
네. 수익 창출이 나지 않은 채널에서도 충분히 음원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가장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플리다. 왜냐면 음악이라는 걸 깔리니까 내가 굳이 녹음 안 해도 되고 다양한 장르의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날이 너무 춥죠?
쌀쌀하네요.
저희 집은 애가 셋에 고양이가 두 마리 있고 어른이 두 명이 있어서 북적북적한 집입니다.
네.
<laughs>
<laughs> 이게 바로 자기 집부터 얘기해 주시는 또 대표님은 처음 봤는데, 네.
네. 아니, 왜냐면은 당황하지 마시라고. 고양이들 막 돌아다니고 하니까.
<laughs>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한 번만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십일 년 차 백팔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애니안티비의 애니안이라고 합니다.
백팔만이요?
네네.
백팔만이면 어떤 채널이에요?
저는 키즈 유튜버로 오랫동안 활동했습니다.
아, 키즈 유튜버로.
네.
백팔만이면 엄청 큰 대형 유튜버잖아요.
키즈 유튜버 보신 적 있어요?
애가 없으니까 <laughs> 보진 않았었거든요, 자세하게. 키즈 유튜버가 하는 일이 뭐예요?
일단 키즈 유튜버들은 장난감을 가지고 뭐 상황극을 보여준다던가 리뷰를 하던다던가 뭐 이런 것 할 수 있죠.
지금 뭐 상황극을 <laughs> 간단하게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상황극이요?
<laughs> 네.
오자마자요? 한때 유행했던 라부부. 저를 찍으면 안 돼요.
아, 또 얘를 찍어야 돼요?
얘를 찍어줘야 돼요. 그래서 라부부가 주인공이겠죠?
아. 네네네.
얘들아 안녕? 내가 하트를 가져왔어. 내 마음 받아줘. 아, 그런데 배고파. 따라봐. 이런 식으로.
와, 목소리가 또 바로 바뀌시네요?
네네네.
아, 그러면 적성에 맞았으니까 꾸준하게 하셨을 것 같은데, 원래 뭐 유아교육과라든지, 그러면 어쩌다가 그렇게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아니요, 전혀. 그냥 어릴 때부터 상상하는 거 좋아하고 창의적이라는 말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헛된 망상이죠.
아.
그런 뭐 상상을 하던 거를 어느 날 유튜브에다 풀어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저희 아이가 큰애가 세 돌, 그리고 둘째가 막 태어났는데 세 돌 지나면 이제 애기한테 규칙을 알려줘야 되잖아요.
음.
있잖아, 엄마가 말하는데 낯선 사람 절대 따라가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이상한 사람이 나타났어! 이러면 따라가면 안 돼! 이런 걸 상황으로 보여주면 애들이 더 좋아하거든요.
네네.
그런 상황극을 시작하다 보니 이제 여기까지 왔네요.
아. 네, 초반에 자기소개 하셨을 때 뒤에 한 개를 뭐 더 붙이신 게 있으셨거든요?
네. 음악을 사랑하는.
음악을 사랑하는?
네.
지금 음악을 사랑한다는 건 또 키즈 채널에 녹이고 있는 건가요?
키즈 채널에 녹이기도 하기도 했지만 이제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키즈 채널 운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일단 제가 목소리로 다 하잖아요. 감기에 걸리면 일단 촬영 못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장비들을 다 설치해야 돼요. 화질이 안 좋은 건 이제 좋아하지 않으니까 고가의 장비를 뭐 설치한다던가, 또 편집할 때 또 품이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런 상황극 대본 같은 경우는 에이포 용지 다섯 장씩 나오거든요.
아.
그럴 정도로 하면은 이제 촬영하고 편집하는데 하루 종일 또는 이틀까지 걸리기도 하고, 젊은 친구들이랑 경쟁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촬영하는 것도 힘들고 아이템 찾는 것도 힘든데 나는 늙어가고 젊은 친구들은 막 올라오고, 그래서 이제 제가 얼굴이 나오지 않고 내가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빠르고 쉽게 운영할 수 있는 채널들이 뭐가 있을까 해서 플레이리스트 채널로 수익화를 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은 지금 얼굴이 나오고 에이포용지 대본 써야 되고 카메라 촬영하고 이런 게 이제 힘들어지셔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로 한번 만들어 봤더니 그게 지금 또 수익화가 돼서 잘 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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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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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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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거는 또 키즈 관련의 노래들인가요?
아니죠. 키즈 관련은 그걸로 끝입니다.
아, 이제 힘들어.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제 또 노래는 어떤 걸로 하시는 거예요?
인공지능으로 하는 거죠. 영상 안에 나오는 화면들이나 음악이라던가 다 모든 게 다 이제 인공지능으로 할 수 있게 된 시대가 왔습니다.
그 노래들도 이제 주제 이런 게 되게 많을 텐데 어떤 것들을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이제 장르는 제가 좋아하는 걸로 카테고리를 하고 있고, 물론 아기 거 하나 하긴 하네요. 아기에 관련된 것도 하나 있는 것 같고, 어느 날은 생각을 해봤는데 globally 하고 싶은 거예요.
네네네. 음.
그래서 인도플리도 해보고 <laughs> 스포츠 음악도 해서 그걸로도 수익을 또 많이 내기도 하고, 다양한 거를 다 시도해보고 하고 있죠.
음. 다양한 거를 이제 시도를 해보셨다고 했는데 모든 카테고리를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모든 카테고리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이제 옛날에는 안 됐어요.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못했거든요.
네네네네.
왜냐면 퀄리티도 인공지능이 그만큼 따라오지 못했어요.
음,
가사가 영 안 좋다던가 아니면 만들면 막 음악이 뚝 끊긴다던가 이런 현상들이 있었는데, 이제 인공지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미지도 해결이 가능하고 음악도 해결이 가능하니까 이제 이 컨텐츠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됐죠.
음. 예를 좀 보여주신다면 어떤 걸로 저희가 영감을 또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 집에 고양이가 있잖아요. 고양이를 통해서 영감을 받을 수 있죠. 이런 미니 삼각대를 준비하시고요. 이제 집에 동물이 있다면 영상을 찍는 거예요. 고양이가 주는 바이브가 있어요. 얘네는 되게 잠을 잘 자요.
그 편안함이 있구나.
네, 얘네가 주는 그게 있어요. 그럼 제가 혼자서 저렇게 날름날름 거리기도 하고 핥기도 하고 하품도 하고 너무 잘해주고 있죠.
한 푼도 하고.
이거 그냥 이게 찍어요, 일단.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찍었다. 그러면 우리가 고양이를 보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모르겠네요. 고양이를 안 키워봐서. <laughs>
고양이가 주는 이 나른함, 고양이가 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네네네네.
고양이를 통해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대표님, 저도 고양이를 물론 좋아하기는 하지만 반려동물이 없으면 어떡해요?
네, 네, 네. 없으면 또 없는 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 제가 또 재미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좋습니다.
네, 한번 따라오시죠.
어, 네.
아까 그 고양이를 왜 영감을 얻었냐.
네네네네.
고양이도 음악을 들어요. 이걸로 참 고양이 두고 몇 번 나갔거든요.
아, 틀어주고.
네, 좋아요. 고양이의 분리불안 노래. 하지만 지금 뭐 고양이나 반려동물 없는 분들한테 또 어디에서 영감을 얻었냐. 전 게임에서도 영감을 얻거든요.
게임이요?
네, 혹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다면 게임으로도 하는 거죠.
네네네.
여기 보면은 이게 게임과 관련된 그런 또 음악이에요.
젤다네요?
근데 사실 젤다에 나오는 음악은 아니죠.
근데 그런 느낌을 내는 거구나.
네, 네. 네, 이런 것도 그냥 게임의 한 장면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로 영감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촬영을 하냐. 저는 또 게임 채널도 있으니까 게임을 켜줘요.
아, 닌텐도.
사랑하는 닌텐도. 이게 있으신 분들은 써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또 아니어도 되고, 이렇게 게임이 나오면은 이거 그냥 녹화를 합니다. 여기 보면은 자연스럽게 풀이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응, 응, 응.
이거 이렇게 찍습니다. 젤다의 제일 장점이 뭐냐면 아침, 점심, 저녁 있잖아요. 새벽까지 이렇게 흐르거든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 갔다가 내가 이제 추운 지방을 가고 싶어. 그냥 뭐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배경에 보이는 데가 있잖아요. 눈 내리면서 풀이 어느 정도 흔들리면 좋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불이 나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촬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내가 좋아하는, 관심 있어 하는 거를 그냥 찍어 놓고 거기에다 노래를 입히면서 수익화를 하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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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그 영상이 이제 어떤 영상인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는 대강 이제 감은 잡혔거든요. 그 다음이 뭐예요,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게 이런 곳에는 어떤 음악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에서 사람들이 뭐 어떤 음악을 들을까요? 중세 판타지 음악을 원하잖아요. 여기에 만약에 이 배경에다가 갑자기 막 힙합이다 이러면 이제 큰일 나니까 여기에 어울리는 이제 음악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음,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음악을 입힐 건데 시간이 저희 애기가 올 시간이거든요.
아, 셋째요? 아이고, 안녕.
아이고 뚜두 안녕하세요. 안 돼요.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잠깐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근데 이 보여주시기 전에 진짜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네.
사실 백팔만 유튜버면 엄청 대형 유튜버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플리로 넘어가셨단 말이죠.
네네.
큰 사건이 있지 않은 이상 어느 누가 백팔만 원에서 노선을 틀 생각을 하겠어요. 그 계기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키즈 사태가 있었어요. 아동용 딱지가 붙으면서 수익이 한 십분의 일 정도 줄어들었죠.
아예 그 키즈 채널들 수입이 다?
네, 네네. 키즈 채널은 안 하는 게 좋죠. 그리고 뭐 애기가 등장하는 채널들은 괜찮냐? 그것도 다 안전하지 않아요. 에이아이가 이제 아기들을 다 걸러내서 아동용 딱지가 붙을 확률이 너무너무 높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이 채널을 어떻게 더 유지할 수가 있을까 이런 고민이 많이 됐어요.
아, 음,
그러다가 제가 음원 수익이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근데 원래는 제가 음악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첫 앨범을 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가수 활동을 하신 거예요?
가수 활동은 아니죠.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았는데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 애니안이라고 검색을 하면 쥐뿔도 아니지만 <laughs> 이천이십삼 년도에 써있죠. 이때 이제 처음으로 곡을 내봤어요.
아,
이때 당시에는 진짜 곡이 엄청 엄청 촌스러워. 이게 언제부터 이게 괜찮아졌냐면 작년에 인공지능 음악이 더욱더 발전하면서 사람이 만든 음악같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어떤 일을 겪게 됐냐, 인스타그램을 제가 또 열심히 하잖아요. 이제 앨범을 내고 제 곡으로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컨텐츠가 대박이 났습니다. 이렇게 제 음악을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음원이 나와요. 피디님, 영상 팔백사십삼 개 만들 수 있어요?
아, 힘들죠.
근데 제가 저는 하나밖에 안 만들었는데 팔백사십삼 개의 영상이 생긴 거예요. 누가 써준 거예요.
그, 음, 음,
그리고 또 가니까 더 늘었어요. 근데 또 보니까는 인기 상승 삼 위에 올라간 거예요.
인기 상승 사. 아,
그러면 보세요. 몇 명이 쓴 건 상관없이 스트리밍이 또 따로 되죠. 그러니까 삼천 명 했었는데 이 조회수가 또 뻥튀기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 사람들이 또 몇백만 조회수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조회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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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도 있죠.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음원 수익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렇게 대세야.
거의 천이백만 원.
근데 이 그럼 인스타그램에서 이게 증명이 됐는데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제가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으로. 그니까.
그래서 이 유튜브가 장점인 게 뭐냐면요. 우리가 수익 창출 내기 되게 어렵잖아요.
맞아요. 어렵죠.
근데 수익 창출이 나지 않은 채널에서도 충분히 음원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접목시키게 됐고, 그리고 하다가 어느 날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글로벌로 가는데 아예 그 나라를 타겟팅해서 거기부터 들어가면 어떨까?
글로벌.
거긴 인구가 많잖아.
그래서 아까 인도 얘기 간단하게 했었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인도 플리를 운영을 하게 된 거고.
음. 아, 이게 또 백팔만 유튜버다 보니까 이 짬바가 느껴지는 게 안 될 것 같으면 안 하는 건데 내가 경험해봤을 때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음원 수익으로 제가 돈을 좀 벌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해봤더니 제일 쉬운 게 플레이리스트고, 장르가 또 많아. 우리 엄마가 듣는 음악이 다르고 제가 듣는 음악이 다르고 우리 애가 듣는 음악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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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장르가 쪼개기가 조금 더 쉽고 주제 선정하기가 훨씬 더 용이한 거예요.
아.
한 번 만드는데 그럼 평균 걸리는 시간이 몇 분이냐 하면은 조금 정성을 많이 들이면 한 시간. 곡 하나 뽑는데 시간은 사실 일 분입니다. 유튜브 영상까지 제작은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리는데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대충 만들면 요즘에 양산형 채널, 재사용 컨텐츠, 허위 컨텐츠가 다 날아가고 애드센스가 연결되어 있는 내 채널들이 지금 다 같이 날아가기 때문에
네네. 음, 음, 음. 이게 백팔만 유튜버이신 분도 느껴져요?
난리예요. 그래서 지금 허위 컨텐츠나 재사용이나 양산형 지금 다 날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좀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십일 년 동안 제 채널을 한 번도 날려본 적이 없는 사람으로서 이런 모든 노하우들을 이제 가르쳐 드릴 거죠.
네. 네네. 그쵸, 그쵸. 일단은 만드는 방법도 너무 궁금하고 아까 인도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인도를 어떻게 만드는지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바로 음악을 만들어주는 아주 효자 에이아이예요.
아.
수노 에이아이라고.
어.
음원을 좀 다루지 않은 분들은 이제 요거는 다 아실 거예요. 별의별 거 다 있죠.
아, 다 만드신 거예요, 이게?
어, 네, 제가 다 만든 거예요. 이게 이제 인도 음악인데 이런 거 만들었죠.
오.
괜찮죠?
뭔지 알겠습니다. 너무 신나는데요?
알겠죠? 네, 너무 신나죠?
<laughs>
제가 그 인도 문화를 모르잖아요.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는데, 그래서 가장 쉬운 거는 이제 챗 지피티로 갑니다. 여기로 넘어간 다음에 제가 또 학습해 놓은 게 있어요. 지피티스에 음원 사운드 메이커가 있거든요.
네네.
이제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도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고 싶어. 장르는 펀자브, 뭐 이런 게 있어요.
펀자브? 어, 어, 네네네.
파티에서, 결혼식에서 듣는 음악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수노 ai 프롬프트 만들어줘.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얘가 아주 잘 알려줘요.
네.
얘를 이렇게 싹 긁어가지고 복사, 여기 이렇게 붙여요.
네, 네, 네.
lyrics는 이제 가사를 붙이는 건데 여기에다가 일 번 프롬프트에 어울리는 가사로 만들어줘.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쭉 가사를 만들어줘요. 무슨 말인지 모르죠?
모르죠.
솔직히 몰라요. 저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쵸, 그쵸, 그쵸.
이제 복사를 합니다, 또.
네.
그래서 수노 에이아이에 가가지고 이제 lyrics에다가 딱 붙여요.
lyrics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나왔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와, 벌써 나와요?
네, 금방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일 분도 안 걸린다 했잖아요.
와. 와.
나왔죠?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는 거예요.
하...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프로그램을 혼자 끙끙거리면서 네, 이렇게 또 만들었어요.
또 프로그램까지 만드셨어요? 이거는 이제 어떤 거를 간소화해 줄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장르 선택하고, 그 다음에 나는 깊은 슬픔하고 싶어.
보컬 좋지.
그 다음에 보컬은 나는 허스키한 남성 보컬로 만들고 싶어.
네네네네.
여기도 이제 주요 악기. 근데 이거는 왜 제가 이렇게 했냐면 많은 음원을 만들다 보니까 내가 원하지 않은 악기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장가를 분명히 했는데 거기에 너무 전자음이 강해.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기능성 음악을 위해서 그랜드 피아노, 어쿠스틱 기타 이런 걸 만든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속도를 이제 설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가사 언어 설정이라고 이제 나왔는데 이제 한국어 영어만 했어요. 어차피 우린 글로벌 할 거니까.
네네네네.
가사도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게 향수야 이렇게 해가지고 단일 스타일 프롬프트는 프롬프트 하나만 나오는 거고, 풀 패키지 생성은 이제 가사 열 곡이 한꺼번에 나오게 만든 거예요.
어떤 느낌? 아, 네네. 아, 풀 패키지의 기준이 열 곡이에요?
네, 왜냐면은 우리는 플레이리스트를 할 거니까 열 곡을 일일이 복사 붙여넣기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이렇게 설정해 놓은 거 가지고 풀 패키지 생성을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짠! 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것도 복사. 여기 아까 스타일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면은 십이라고 적혀있죠. 이게 다 가사입니다. 이것도 복사하는 게 아까 챗지피티에서 보여드렸는데 이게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제목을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 다음에 가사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create를 딱 누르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한 번 클릭해가지고 빨리빨리 할 수 있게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 거예요.
아.
목소리 너무 괜찮네. 너무 괜찮다.
와, 이젠 가수도 없어지겠다. <laughs> 이제 그런 거에다가 이 곡에 맞는 영상만 이제 껴서 그냥 업로드 하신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가 찍어왔던 그 영상에 어울리는 음원도 한번 넣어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얼마나 편집이 프리미어 프로로 안 해도 되고 네, 네, 쉬운지.
아, 캡컷으로.
고양이 음악에 어울리는 음악을 제가 프롬프트를 넣어서 만들고 있거든요. 고양이의 아주 느린 행동에 어울리는 그런 곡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다운을 받으셔서 고양이 음악을 가져오기에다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찍어온 이 영상 있잖아요. 이것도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네네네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직접 촬영을 했기 때문에 피디님이랑 저랑 떠드는 소리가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음소거를 그냥 해주시고요.
아, 그쵸, 그쵸. 아, 어, 저는 힐링 되는데요?
어, 힐링 되는데?
<laughs> 그냥 이것만 봐도 힐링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영상 잘라서 또 다른 장면들을 한번 살짝 바꾸면 이제 덜 지루하겠죠?
와. 그쵸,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영상들은 사실 양산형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아, 그럼 이거 다 수창 금방 돼요? 라고 물어보면 솔직히 다 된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플레이리스트의 세계는 단순히 그냥 촬영한 영상으로만 사실 되는 건 아닌데 이런 분야도 있어요.
음, 지금 일단은 저희가 고양이 이런 것도 해봤잖아요.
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거 수창 되겠다라고 느껴졌는데 대표님이 보셨을 때는 실제로 어떠실 것 같아요?
네. 금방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저라면 뭘 거냐면 이거 너무 핑크라서 이거 때문에 좀 안 되고, 왜냐면은 이제 플리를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큰 화면에다가 틀어놓고 보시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카페 같은 개인 카페나 이런 데서도 그쵸? 플리가 그냥 진짜 단순하게 귀로만 듣는다고까지 접근할 필요는 없고 눈으로도 볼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오픈을 해놔야 되겠구나.
네. 네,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런 쇠 철 같은 거는 조금 그럴 수 있다.
일단은 대표님이 말하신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다 되는 건 아니다.
다 되는 건 아니죠. 네.
마지막으로 추천해 주실 만한 카테고리가 있을까요?
한국에서 지금 가장 핫한 거는 칠팝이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흑인 소울팝 같은 거, 그런 것도 잘 되고 접근법의 차이인 것 같아요.
다. 아.
여러분들이 플리의 장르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밑에 음악을 붙이는 것만 생각하시는 게 있는데 이 세상에 진짜 많은 플레이리스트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운영하는 방법도 있고, 되게 감성적인 음악에 감성적인 애니메이션을 붙여가지고 진행한 적도 있고, 눈을 키우면 다양한 레퍼런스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도 가르쳐가지고 그대로 옮겨 심기를 했거든요. 수노 에이아이로 음원을 만들고 인공지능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영상을 만들기도 했죠.
네.
이게 저희 아들이 만든 거예요. 지금 여기 깔려있는 음악이 바로 수노 에이아이에서 만든 음악이에요.
아.
촬영도 제가 손댄 거 없어요. 이 자막도 아들이 단 거예요.
충격 먹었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플리의 한계를 넘어서 영상도 재밌게 볼 수 있게 스토리까지 넣었네요.
네. 그렇죠. 이건 또 그런 형태인 거죠. 마지막으로 아까 우리 게임 촬영한 것도 어떤 식으로 음악이 들어가는지 눈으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 네네네네.
이거는 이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선택했던 게 이제 이런 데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자르는 거죠.
네네네.
이제 만약에 길게 하고 싶어요. 그냥 여기다 자르면 돼요. 이어붙이게 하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금방 또 플레이리스트가 길게 되거든요. Alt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옆으로 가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또 눈밭에 가가지고 찍었던 데 있잖아요.
그 장작 펴가지고. 네.
요 장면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들어볼까요? 어때요? 너무 어울리죠?
오, 와, 이 초원의 느낌이 확 난다.
그리고 네, 기계 막혀. 여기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켜가지고 듣는다고 생각하면 거죠.
이것도 진짜 너무 좋은데 방금 플리의 그 한계를 깼어요.
네.
아드님 덕분에. 장면에 스토리를 넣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네.
제 머릿속에 한계가 있었는데 그게 그냥 뚫려서 생각이 무궁무진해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진짜 무궁무진하고 단순한 것만 생각하면 또 여러분들이 양산형의 위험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그거를 이제 파괴하고 가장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플리다. 왜냐면 음악이라는 걸 깔리니까 내가 굳이 녹음 안 해도 되고 다양한 장르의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아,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저는 한 몇 시간 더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laughs> 네.
<laughs> 낮에 만났는데 밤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밤이에요, 진짜로.
<laughs>
너무 진짜 재밌었고 백팔만 대형 유튜버가 또 플리로 하게 된 이유가 좀 명확해졌거든요. 이제는 이해가 돼요.
네, 네, 네.
너무 잘 배웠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아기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육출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출이 뭔지 아세요?
육아 출근?
네, 육아 출근을 이제 또 해야죠.
네, 하여튼 오늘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플리에 대해서 또 새롭게 알아간 것 같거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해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생각을 확장해서 음악을 다양하게 접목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은 똑같은 플레이리스트를 해도 나만의 것이 무엇이 있는가 이런 것도 생각해보시면서 이번 이천이십육 년에는 유튜브 해야지 생각만 하지 말고 플레이리스트부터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제가 십일 년 차잖아요. 해봤더니 제일 쉬웠던 게 플레이리스트라고 괜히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제가 제안해드린 방법대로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laughs>
<laughs>